저희가 조선일보에서 하는 출산 장려 프로그램 이런 거에 최우수상을 받게 돼가지고 지금 데일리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 왜냐면 뉴스에 박제되니까. 근데 뭔가 살을 안 빼가지고 <laughs> 결혼식 끝나고 엄청 먹어가지고 심히 걱정이 됩니다. 음. 요거야?
시, 시그니.
이따가 칠십육 층에서 밥 먹고 있을 거 아니야.
목욕을 할까? 소나 말.
우리 이제 시상식 갈 거야. 김치. 사람이 진짜 많이 보네. 여기다. 여기. 그 사진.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되시거든요.
아.
네. 브레타운.
이 가운데 다리를 빨간 선에 맞춰.
아직 이제 안 나와. 조심해요. 애들 비 맞고 지금 한두 방울.
많이 와?
삼촌 보고 활짝 웃어주는 거예요.
형아처럼 이제 내려와서 찍는데 아빠가 옆에 있을게.
아무 표정 없었는데?
아홉 시로
떨어지지 않아요. 몇 층인지 한번 세봐.
빨리 가야 된다던데? <laughs>
아.
됐어?
뭐가 걸렸지?
어떻게?
끈이 걸렸나?
뭐가 걸린... 저분 손님분이셔?
어.
와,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지?
이렇게 앞에 나가?
나가서 올라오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 삼십 분부터 이후 오프닝 영상을 시작으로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이거 우유 유리야, 유리. 잡아줘. 어때? 먹고 싶을 때.
우와, 처음 와봐. 여기가
조성을 위한 대국민 인식 개선 프로젝트 아이가 행복입니다. 시즌
어?
자, 먼저 김민석 국무총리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지사 참석하셨습니다. 청도군 김도끼 부부께 만나보시죠. 역대 최저 수치로 여성 한 명의 자녀를 영 점 호명하는 어, 순서대로 조심히 이동을 해주십시오. 저희 의정
같이 함께 노력하자. 그리고 그런 노력
이 귀여운 아이들 모습을 보니까.
이 행사에 처음 왔는데요.
이렇게 매년 뜻깊은.
아이가 행복입니다. 삼십일 초 우리 가족 행복 삼백만 원권이 주어지고요. 기념사진 처음부터 가족은 아니었지만 서민호님 가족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하나, 둘, 하트.
네, 축하드립니다. 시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박수가 절로 나오죠? 너무 아름다운 영상이었습니다. 아이가 행복입니다. 삼십일 초 우리 가족 행복 담기 최우수상 서민호님 가족. 처음부터 가족은 아니었지만 이하 내용 우리 큰 형님과 <laughs> 막내 아드님이 굉장히 든든할 것 같습니다. 서로. 자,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되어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저희 가족은 조금 특별한 시작을 했고요. 첫째 아이와 일단 먼저 새로운 가족을 꾸렸고 <laughs> 결혼 후에 두 아이를 만나서 지금 세 아들의 부모로 살고 있습니다. 네, 처음엔 좀 서툴고 두려운 순간도 많기는 했고요. 근데 아이들이 웃는 얼굴 볼 때마다 저희가 잘 가고 있구나 싶은 용기가 계속 생겼습니다. 네, 세 아이를 키우는 거는 매 순간이 도전이었고 또 선물 같았습니다. 네, 특히 첫째 아이는 엄마의 선택을 믿어주었었고 둘째와 셋째는 그 믿음을 이제 사랑으로 채워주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가족을 이제 있는 그대로 좀 바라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이 프로그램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아이가 행복입니다라는 말처럼 저희 가족은 앞으로도 아이들을 통해 행복을 배워갈 거고요. 앞으로 서로를 응원하고 웃음 끊이지 않는 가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쪽쪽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쪽쪽이를 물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너무나 귀엽네요. 축하드립니다. 조심히 이동하시고요. 네, 아이들이 지금 등하단을 하고 있어서 제가 조금 여유로. 자, 이제 오찬 시간을 바로 이어갈 텐데요.
영상? 영상은 이상해. 영상은 이상해. 내가 이상해.
네.
내가 먹어야겠다.
안 돼. 와인은 내가 먹을 거야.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혹시나 좀 지루했을까봐 아이들을 위한 귀여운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자, 우리 어린이 티비 나오니까 어때요? <laughs>
얘들아, 나 티비 나온다. 좋겠지?
박성우 씨 찍고 계시죠? 네. 어, 그리고
계란 느낌인데, 그치?
계란. 계란 잘 먹어? 응. 계란
아.
새콤해, 새콤 조개.
우와.
아빠 이거 봐.
금방 갈게. 응?
이거
트련하고 거기 보고 있어?
여보, 은우 거 우유 한 번만 데워줘.
응. New item.
아빠 오늘 양치시켜줄게.
짜자잔. 그리고 여기는 아직 정리를 안 했고 여기는 정리를 다 했어요. 이거는 지금 입고 갈 옷들. 아! 안녕하세요. 아! 공룡 자랑 좀 해줘. 누가 사줬어요?
엄마.
<laughs>
그거 무슨 공룡이에요?
빨간색 공룡.
빨간색 공룡 이름은 뭐예요?
티라노.
티라노. 티라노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줘봐요.
깡.
또 먹어.
언제? 어, 조심! 앞에 그거.
봐봐.
어.
와, 멋있는데 왜 그래, 은우? 안 멋있어?
그거 원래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끼는 거야.
이거 검은색 하라고.
두 개를 겹쳐서.
알겠지?
여보는 허약해서 감기 걸리는데. 우와.
아, 이게 그게 되는 거예요?
아, 좋다, 좋다. 되게 좋아 보인다.
어? 비싼 거 이거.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가? 거기 가? 말해봐. 거기 가? 담배가, 담배가 똑같아?
이백 해야지.
해달라고, 해달라고. 응? 응, 응. 해달라는 거야.
하나 더 뜬다.
아, 할아버지 안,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좋아.
응.
아,
울고 싶어라네, 이제는. 아.
아, 아이고,
응.
<laughs>
에, 오늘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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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윤재가 주잖아. 할아버지, 씨씨하고 버리고, 버리고. 저 할아버지 줘봐. 버려줄게.
가봅시다. 아, 아빠도 해봐. 떨어진다.
뭘 떨어지잖아.
<laughs> 해봐. 여기서 단체 사진 찍을 때. 일로 와, 우리 사진 조금 안고 있... 아, 여보 화장실 갔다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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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놓아야지. 그거 여기 있잖아.
엄마 거기 고마워.
돈이야, 그 아니 아니. 젓가락 반대로 해. 음, 줄게.
보니까 다 먹게.
뭐 이걸 두 개.